자, 그 다음 학습 성과를 점검하는 것으로서는 아까 yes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학습 성과를 점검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렇게 봤을 때 3월 학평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다 오늘은 말로만 하기 싫어가지고 써놨어요. 오늘 끝나자마자 가셔가지고 474화를 보세요. 474화. 474화를 보시면 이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474화가 그 이수경 원장님께서 쓰신 글인데, 474화가 그 작년 3월 학평 대비였어요. 근데 이게 뭐 해마다 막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게 아니니까. 예. 예. 제가 오늘 5시 47분 기준으로 몇 분 읽으셨는지 제가 적어놨습니다. 예. 오늘 입금 끝나고 몇 분이나 더 읽게 되실지 <laughs> 제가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근데 어쨌거나 학습 성과를 점검하는 것을 그 글 꼭 읽어보세요. 그 글 꼭 읽어보시는데, 공부를 했다와 안다는 아주 다른 거예요. 되셨죠? 예. 공부를 했다와 안다는 굉장히 다른 겁니다. 예. 그리고 안다는 다시 또 풀 수 있다와 다릅니다. 예. 되셨죠? 그러니까 안다와 공부했다와 안다는 다르고, 그 공부했다와 안다는 풀 수 있다와는 또 다른 거라는 거예요. 되셨죠? 예. 그래서 공부했다와 안다는 다르고 안다와 풀 수 있다는 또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다와 모른다를 문제를 풀어서 증명하는 거예요. 예. 이건 추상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나는 이거 안 한 것 같아. 알아. 했는데 문제를 풀었는데 못 풀잖아요. 그럼 모르는 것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안다와 모른다라는 거를 문제를 풀어서 증명하는 거다. 즉 틀리면 모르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1차적인 건데 제가 또 이렇게 써놨잖아요. 틀린다와 모른다는 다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왜 이게 다르냐? 틀린다와 모른다가 다른 건 개념을 모를 수도 있는 거고요. 틀리는 거는. 그쵸? 예. 물음을 모른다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뭘 묻는지를 몰라서 그 문제를 못 풀 수도 있는 거예요. 틀릴 수도 있는 거고, 개념을 몰라서 틀릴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풀이 과정을 몰라서, 즉 개념도 알고 뭘 물어보는지도 아는데 적용이 안 돼서 틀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풀이 과정까지 다 되는데 선택지 해석을 못하거나 선택지 구별이 안 돼서 모를 수도 있는 겁니다. 오답은 저런 걸 하는 거예요. 저렇게 분석적으로 나누어서 하는 거라는 거죠.
노트 안 해도 되는데 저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물론 이거는 시험을 보고 난 뒤에 할 거예요. 되셨죠? 시험을 보고 난 뒤에 할 겁니다. 시험을 보고 난 뒤에 할 거고, 지금 이제 시험 전에 말씀드릴 건 아닌데, 어쨌거나 학습성과를 점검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3월 학평을 통해서 어떤 걸 틀렸는데 그 틀린 걸 보니까 개념을 몰라서 틀렸어. 근데 나는 그 개념을 이미 공부를 했어. 그러면 학습 성과가 없는 거죠. 자, 집중하세요. 아, 우리 애들이 머릿속에 떠오르더라도, 아, 우리 애가 저런 애야 이렇게 떠오르더라도 잠시 접어두시고, 아, 아니야, 우리 애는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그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설명하는 걸 들으세요. 자, 우리 애가 어떤 문제를 틀렸는데 그 틀린 걸 왜 틀렸니 하고 물어봤더니 이건 개념을 모르겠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개념을 이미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학습성과, 그럼 학습성과가 없는 거잖아요. 그럼 학습 방법을 바꿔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기 위해서 모의고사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되셨죠. 그래서 저희가 23일에 수능, 모평, 학평이 끝나고 나면, 23일 학평이 끝나고 나면, 우리 메디친의 또아 멘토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그 시험 후에 뭘 해야 될 거냐, 시험 후에 뭘 해야 될 거냐를 이제 세 편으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이거를 사후페이지에 알려드릴 거고, 그러니까 우리 닷컴에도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저희 밴드에도 알려드릴 건데, 메디친 유튜브에 가시면 이제 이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이 영상 올라올 거니까 그거를 같이 애랑 같이 보시면 돼요. 이게 뭐 한 편당 7, 8분 정도? 그 정도. 이수경 원장님 그 7, 8분 정도 되죠? 예, 그러니까 한 편당 7, 8분 정도가 되는 거니까 그거를 지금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우리 아주 똑똑한 그 또아 멘토가 있어요. 아주 말 잘해요. 예, 그리고 이렇게 발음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또박또박 얘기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아주 아주 멋진 영상이 나올 거예요. 그 아이랑 그 전에 아이 기분 좋게 하시고, 그 다음에 맛있는 거 먹이시고, 그런 다음에 같이 보자 이래가지고 같이 보시면 돼요. 예. 네, 이게 요거는 그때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우리는 지금 사전에 뭘 할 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근데 이렇게 하려면, 이렇게 점검을 하려면은 내가 공부를 뭘 했지? 이런 거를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할 때, 이거는, 야, 내가 방학 동안 뭘 했는데? 방학 동안 뭘 했는데? 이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거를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 그걸 가지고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갖고, 아, 내가 이런 걸 했었어. 이런 걸 했었어. 그러면 요게 나오면 꼭 맞춰야지. 이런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시험 보기 전에는. 사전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 사전 목표라는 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474화에 있어요. 이 양식도 있어요. 474화에. 제가 그냥 보십사 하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목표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가장 조심해야 될 감점 요소는 무엇인가? 독서에서 나는 어떤 건 꼭 맞힐 것인가? 문학에서 어떤 걸 맞힐 것인가? 점수가 몇 점, 이게 아니에요. 점수가 몇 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저걸 저렇게 나눠서, 아, 이때는, 그러니까 문학에서 나는 시는 꼭 맞힐 거야. 또는 시어의 의미를 물어보는 것이 나오면 꼭 맞힐 거야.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독서에서 주제를 묻는 거 또는 적용하는 문제가 나오면 꼭 맞힐 거야. 뭐 이런 거를 정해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정하고 시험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수가 아니라 내가 학습한 부분이나 푸는 과정이나 이런 걸 목표로 잡아가지고 그걸 목표로 삼아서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걸 목표로 삼아서 접근하잖아요. 그러면 시험에 대한 긴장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굉장히 집중력도 높아지게 되는 거예요. 뭔지 되시죠? 네, 그러니까 그거를 도와주셔야 돼요. 그런 것들이 자꾸 쌓여가지고 그것이 쌓여서 아이가 시험을 잘 보게 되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 보면. 그래서 그런 대목들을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전에. 이게 점수라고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점수 말고, 아, 이거를 우리 앞에서 계속 얘기했잖아. 3월 학평 성적이 의미가 없다며. 그럼 잘 본 것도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못 본 것도 의미가 없지만 잘 본 것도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아, 우리가 이거를 어떤 걸 중심으로 시험을 볼 건가? 혹은 나는 요런 것들을 꼭 해서 실천하느냐 못하느냐에 초점을 맞춰서 시험을 보겠다. 그걸 생각하면서 시험을 보는 거죠. 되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연관지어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되셨죠? 예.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제 대체로는 이해되시죠? 예, 대체로는. 예, 그래서 이거를 옆에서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도와주세요. 예, 준비를 많이 도와주시고 아마 뭐 이수경 원장님 또 올해 버전으로 혹은 이제 올해 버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렇게 결과적으로 또 지금 요번 주말에 좀 하셔야 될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아마 뭐 오늘이나 내일, 오늘 금요일이니까 오늘이겠구나. 오늘 밤에 뭐 이렇게 올려주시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것도 꼭 읽어보시고 이 474도 꼭 읽어보십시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대부분의 아이들은 실력과 점수가 달라요. 슬프게도 실력과 점수가 다릅니다. 실력과 점수가 다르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은 어떤 애가 실력이 이만큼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력이 이만큼 있는 애들이 있다. 그럼 어떤 아이는 요 정도가 점수로 나오고요. 어떤 아이는 요 정도가 점수로 나옵니다. 잘 만들었죠. <laughs> 대부분의 아이들은 실력과 점수가 다릅니다. 자, 핵심은 거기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력이 이만큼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점수가 요만큼밖에 안 나오는 친구도 있고 점수가 요만큼 나오는 친구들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물론 이 친구보다는 보시는 거에 이 친구보다는 이 친구가 점수가 더 좋겠죠. 점수가 더 좋겠지만 어쨌거나 둘 다 자신의 실력보다 점수가 안 나온다는 게 본질입니다. 근데 이 둘 사이에 분명히 간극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 간극은 왜 생기는 것인가? 이 간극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걸 바꿔 말하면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실력을 점수로 조금 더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무엇을 갖고 있어야 되나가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실력보다 못한 점수를 받게 되는데 그 못한 점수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 그럼 이 정도의 차이가 생기는 이유가 있다면 그 이유를 잘 활용하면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실력에서 최대한의 점수를 끌어낼 수 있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저 간극은 왜 생기는 것인가? 저 간극이 생기는 첫 번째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을 보는 긴장도에 있어요. 시험을 긴장하면서 보지 않는 것이 좋은 게 아닙니다. 일정한 정도의 긴장감을 갖고 보는 게 좋은 거예요. 우리 그 바꿔서 얘기해 볼까요? 제가 입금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입금을 이렇게 하는데 제가 긴장하면서 입금을 하는 게 좋으시겠어요? 긴장조차도 하지 않고 입금을 하는 게 좋으시겠어요? 들으시는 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더 좋은 상황인 것 같으세요? 제가 긴장을 하면서 입금을 하는 거하고 긴장조차 하지 않고 긴장도 하지 않고 그냥 입금을 하는 거하고 어떤 게 더 좋은 상태로 느껴지세요?
지금 듣고 계시잖아요. 예, 듣는 입장에서. 예. 그러니까 제가 긴장하면서 하는 게 좋지 않아요? 예. 그렇잖아요. 제가 긴장조차도 하지 않고 뭐 이렇게 막 하면은 그게 뭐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입금을 하는 게 부담이에요. 예. 아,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저라고 안 그럴 것 같으세요? <laughs> 제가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부담이 돼버리면 들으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불편할 거 아니에요. 시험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그런 긴장감을 가지고 있는 게 되게 좋다니까요. 그 긴장감을 갖고 해야 시험의 결과가 더 점수로 많이 나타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 간극이 생기는 궁극적인 이유는 시험 운용 원칙이 있느냐 없느냐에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 운용 원칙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른 부분이 있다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긴장도와 시험 운용 원칙이라는 것을 갖고 있어야 저 간극을 메울 수 있고 점수를, 실력을 좀 더 많이 점수화 시킬 수 있다라는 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의 핵심이에요.